신들이랑 저랑 주파수가 맞아서도 오는 거잖아요, 멘토님. 그러면은 저도 제가 전생에 원죄도 저도 부족한 게 공부해야 될 게 있기 때문에 윤회를 다시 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저하고 맞물려 있는 이 신들 또한 육신을 받아서 다음에 공부할 그것들을 지금 저하고도 같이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인 거. 네.
그렇죠.
네.
우리 줄로 온 조사 서인들 있잖아. 이 서인들이 전부 다 나하고 활동하면서 나와 같은 그 공부가 맞물려 있어요.
네.
왜 전부 다 그렇게 한과 집착을 가지고 왔거든.
음.
욕심이 많고 욕심으로 내가 죽었잖아요. 그럼 집착을 가지고 있는 거라.
네. 음.
고집이 세가지고 내가 어려움을 겪어서 내가 죽었으면 고집을 떨구어 버리는 공부를 하는 거죠.
아. 이해가 됐어요.
그죠? 고집이 굉장히 크게 맞물려 있잖아요. 그죠? 조상들도 고집을 해가지고 내가 한과 집착을 해가지고 내 삶을 바르게 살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어려움을 겪고 내가 병을 얻고 내가 그렇게 죽었던 거거든.
네. 네.
그럼 내가 욕심과 고집이 없었으면은 내가 그렇게 어렵게 내가 죽을 이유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 인생을 못 살고 간 한이 있는 거야.
음.
집착이 있는 거죠. 그걸 우리는 미련이라 그래.
네.
근데 미련을 떨굴 수 있느냐? 떨굴 수가 없는 거거든.
네.
그래서 그게 집착을 가지고 그 잔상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소멸하기 위해서는 내가 활동을 해가지고 빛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제자한테 와 있는 거야. 내 제자가 즐겁고 행복하고 빛나는 일을 하면요, 신들을 갖춰 전부 다 빛을 내는 거라. 그럼 신들이 빛을 내는데 신들이 어떻게 힘이 안 들어갈까요?
음.
미련을 안 떨굴까요? 집착을 안 놓을까요? 나아지는 거죠. 나아지면서 어느 정도 떨구고 나면 중천계에 가가지고 몇 프로? 70% 집착을 다 떨구어야지만이 중천계에 갈 수 있는 자격이 되니까. 그럼 나머지 30%는 거기서 또 활동하면서 또 공부하면서 거기서 어떻게 돼? 딱 떨구는 거지.
왜 같이 동참하셔서 공부를 하자라는 의미를 알겠어요. 같은 공부를 해야 되니까.
같은 거 맞물리죠. 우리 집안 대대로 줄줄이 해가지고 혈로 해가지고 지금 우리 고집이 세가지고 어려움과 집착을 가지고 왔잖아요. 그렇게 좀 더 아픔을 겪고 갔으니까.
네.
그럼 이걸 떨궈야 되잖아. 그래서 같이 마무리했다니까. 그래서 그런 고집스러운 대감이 딱 오면요, 조상이 왔잖아요. 그럼 엄청 고집세.
음.
근데 나도 고집이 없느냐? 내 고집이 없으면 그 신이 거기에 머물 수가 없어요.
네.
고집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머물고 있는 거거든. 근데 공부가 다 되면 이제 그 신이 이제 천국에 가죠.
음.
고집이 뭔지 어느 정도 공부하고 고집을 조금 낳았어요.
네.
제자가 공부된 만큼. 그럼 내하고 주파수 안 맞, 이때는 안 맞잖아.
네.
그럼 어떻게 돼요? 차원계에 딱 가는 거야.
가가지고 거기서 또 9천 대천, 3천 대천이 있으니까 거기서 기간이 있거든요. 그럼 단계를 거치면서 뭘 하냐면 집착과 미련을 떨구는 작업하는 거야.
아,
우리처럼 앉아가지고 천자문 읽고 하늘 천 따지 어떻고 뭐 법이 어떻고 이거 필사하고 공부하는 게 아니고 신들을 어떻게 하냐면 차원계 가가지고 또 딱 기관을 거치면서 집착과 미련을 떨구는 과정을 거치는 거죠.
네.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요만큼 집착을 떨었으면 9천 대천대에서 그럼 또 요것도 올라가는 거지. 또 요만큼 떨고 또 요만큼 올라가고 단계 단계가 있다 이 말이죠.
음,
그래서 어느 정도 가면 딱 꼭대기 100에 딱 들어가면 아, 100에서 집착과 미련을 딱 내려놨다. 그러면 이제 육신 하나 받아가지고 하나님이 딱 윤회를 시키는 거지. 네가 어떤 어떤 공부를 하고 다음에 공부할 게 있었는지 그건 누가 알아요? 하나님 알잖아.
네.
하나님 정확하게 어떻게 해요? 아, 너는 어느 어느 집에 가면은 네가 지금 공부할 게 있는데 그 공부하고 주파수가 정확하게 맞겠다. 그러면 하나님이 육신을 그걸 딱 배정해가지고 어떤 아기가 그 딱 태어날 때 거기다 어떻게 딱 도킹시키는 거야.
음,
그래서 내 인생을 또 하나의 육신을 받아가지고 또 내 인생을 새롭게 살아가는 거죠. 왜? 내 못다한 삶이 있잖아요.
아,
그 못다한 삶을 하나님은 다시 또 살게끔 만들어가지고 인생을 또 살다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그걸 위해서 인간한테 이렇게 안 좋은 표현으로는 붙어 있는 거고, 아, 그렇게 떨어지기 싫어하는 거고, 그런 거였네요.
그렇죠. 그렇죠. 왜? 그네들이 희생을 하고 갔기 때문에 지금 후손들이 있는 거거든요.
네.
그 조상 선인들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을 하고 안 가갔으면은 절대로 그런 일이 안 만들어지죠. 근데 우리를 희생하고 갔기 때문에 우리한테 실려있는 자격이 또 있다는 거죠.
음,
내가 빚진 만큼요, 신도 달리는 게 달라.
아,
<laughs> 어떤 사람은 조금 달리고 어떤 사람은 많이 달리는 사람도 있거든, 신들이.
네.
왜? 나한테 빚진 게 많이 있다는 거죠.
아,
내가 빚을 많이 졌으면 나를 위해서 희생을 하고 많이 간 신들이 있다 그러면 그 무게도 더 커지는 거예요. 그게 묵직한 거야. 어떤 사람은 조금 무게감 느끼고 어떤 사람은 엄청나게 무겁거든.
음. 빚을 제가 많이 졌다는 건 어떤 의미예요?
나를 위해서 희생을 많이 하고 갔다.
희생을 나를 위해서 뭐를 하셨죠?
그렇죠. 그 살아가면서 내가 홍인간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발전할 수 있도록 내 혈통을 유지할 수 있도록 희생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음,
홍인간은 그냥 오는 게 절대 아니거든. 조상의 희생과 조상의 얼이 있기 때문에 홍인간을 하나 올 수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사람마다 그게 틀리다고요?
다르죠. 질량이 다르니까.
같은, 아, 아, 네.
근기가 다르거든.
오늘 신에 대해서 조금 공부가 됐어요.
그렇죠. 사람들이 너무 신을 잘 몰라가지고.
아, 너무 모르는데.
나 저 뭐 법은 잘 받아들일 수 있겠는데요. 뭐 직장 생활이 어떻고, 뭐 사회생활이 어떻고, 집안에서 부모 자식 간에, 뭐 부부 간에 이런 거는 기본으로 깔아놓고 내 자체가 신이기 때문에 영혼하고 육신이 결합되어 있을 때 이게 바로 내 자신인데, 그럼 영혼이라는 놈은 뭘까?
네,
이게 바로 신이잖아요.
네,
영혼신. 그럼 육신이 있는 신이 있고 육신이 없는 신이 있는데, 그럼 이건 어떤 장단점이 있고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그럼 나는 나 인간으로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육신이 없는 지금 영혼들이 지금 우리 조상이라고 지금 나한테 와서 지금 표적을 주고 무게를 주고 있는데 이거는 뭔가?
네, 음, 네.
이걸 공부하라고 지금 주는 거거든. 그렇지 않나요? 표적 안 주면 공부해요?
아, 아니요, 안 하죠.
안 하죠. 뭐 신에서 몰라도 되지. 뭐 표적 안 주는데 내가 불편한 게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불편하기 때문에 신에 대해서 공부를 해가지고 신을 갖다 자중을 시키고 그렇게 해야 된다니까.
그죠? 전부 다 대한민국은 전부 다 신인들이 와 있는데 전부 다 내가 몸이 왜 아픈지도 모르고 내 어깨가 왜 무거운지도 내 허리가 왜 아픈지 내 머리가 왜 묵직한지 이걸 잘 모르는 거지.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메이크 병원에 막 찾아다니다가 원인을 모르겠습니다 이러면 의사들 어떻게 해요? 약만 먹다가 답이 없으니까 마지막 찾아가는 데가 어디냐면 비메이크들, 무속인들 찾아간다니까. 근데 무속인 찾아가니까 뭐예요? 메이크보다 정확히 알잖아. 왜? 영을 볼 수 있는 힘이 있다 보니까 조상 다 와있네. 너 조상 다 왔다 이가 신 받아라. 왜 신 안 받아? 이렇게 되는 거죠. 요때 딱 표시가 나는 거야. 아, 그러면 이제 무당 찾아가 보니까 아, 우리 조상 서인들이 와 있구나. 그러면은 아까 후배란 분도 어떻게 해요? 저 무당 안 찾아가서 찾아가니까 그런 말 들은 거야.
그쵸. 예.
자기가 알 수 있는 게 아니거든. 의사가 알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영을 볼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러면 마지막 비맥을 찾아가지고 어떤 무당을 찾아가니까 몇 군데 가보니까 신이 뭐 할매가 와 있다 이가 뭐 할배가 와 있다 이가 뭐 너 조상 누가 와 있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서인들이 지금 갖추고 동참한 거라 지금. 근데 그걸 또 받냐 안 받냐를 싸운다. 어? 왜 무당이 신을 받으라 했으니까 신이 딱 듣기에는 신이 단순하잖아요. 머리가 없으니까. 그러면 야, 무당이 신 받으라 했다 이거. 그럼 네 신 받아라. 근데 얘 뭐라냐면은 아이고 내가 미쳤나, 내가 무당도 아니고 내가 왜 신을 받노, 나는 인간인데 뭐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그죠? 천대받잖아요 무속인들이. 그러니까 신을 안 받는다 해. 그러면은 저쪽에서 무당 제자가 신을 받으라고 신을 들었고 조상신이 나는 뭐 그 천박을 내가 왜 해 안 받는다고 누가 싸워요? 신하고 싸우는 거예요. 요때부터 표적을 엄청나게 받는 거야. 받아라.
음.
이쪽에는 안 받는다. 죽어도 안 받는다. 그럼 어떻게 돼요? 막 신하고 싸우는 거지. 이제. 내 조상하고 싸운다니까. 내 조상하고 내 신을 안 받으려고 신을 달래고 자중시킬 줄은 모르고 내 신하고 싸워요. 받냐 안 받냐로 지금 해가지고 뭐 물건도 아니고 뭐 받냐 안 받냐를 해. 그죠? 이렇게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되겠다 그거든. 지금도 몸이 무거워 어려워가지고요. 저 무당 찾아간 사람들 신 받으라면요. 신 안 받잖아요. 그럼 신하고 지금 싸우는 거야. 누구하고? 내 신하고. 우리 조상 서인들하고 신을 받냐 안 받냐를 싸우고 있다니까. 나는 인간이라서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있는데 질량이 모자라면 분별할 수 있는 힘도 안 생긴다는 거죠. 근데 또 신은 어떻게 해요? 육신이 없다 보니까 두뇌가 없다 보니까 생각을 못 하잖아. 그럼 신을 받는 걸로 지금 돼 있는 거라.
음.
그래서 내가 아까 이 멘트를 이렇게 날렸잖아요.
네.
우리 조상들이 전부 다 와 동참해 활동을 내가 이제 알았다고 알았지만 제자가 이제 법을 만나가지고 내 모자란 걸 지금 열심히 갖추고 있으니까 이 내 갖춘 질량을 가지고 나중에 사이에 사람을 이롭게 하고 그렇게 해서 빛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영혼들을 갖다 해탈시키고 영혼들을 갖다가 빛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딱 한마디 하고 자중하세요라고 딱 같이 동참해서 공부하시라고 딱 한마디 하면요. 신들이 차장 내려서 가지고 허공에 동참해서 다 공부하지. 몸에 안 실리고. 왜? 제자가 알아줬잖아요.
근데 모르니까 그냥 뭐 쉬고 다니면서 신하고 싸우고 있다. 안 받아. 나 절대 안 받아. 죽어도 내가 죽으면 죽었지 신 안 받아. 이렇게 신하고 내 신하고 싸우고 있는 거라. 다른 신이 한 말에 내가 끄달려가지고 질량이 모자라다 보니까 내 신하고 싸우고 있다니까. 근데 그 육신이 없는 내 조상 서인들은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없어가지고 그렇다 치더라도 내 어떻게 인간의 질량이 너무나 턱없이 부족해가지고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없다.
음, 음,
저 무당 한마디 내 끄달려가지고 그때부터 내가 어려워지는 거야, 삶이. 처음부터 무당을 안 찾아갔으면요, 싸우는 일이 없어.
네.
신을 받냐 안 받냐로 안 싸운다니까. 근데 무당이 그 한마디 때문에 내가 그렇게 변해버린 거야. 신이 들었거든.